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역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이십오 강 냉전체제의 형성과 제삼 세계의 등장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냉전이란 미국 중심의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 중심의 공산주의 진영의 대립을 의미하는데, 직접적인 무력 충돌이 아닌 정치, 군사, 외교 등에서 경쟁과 긴장 상태를 유지하던 것을 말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이 동유럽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을 차단하기 위해 코민포름, 공산당 정보국을 창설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서독에서 베를린으로 가는 길을 봉쇄하는 등 동유럽 여러 나라들을 공산화하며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고, 미국은 트루먼 대통령이 공산주의 세력의 확대를 막겠다며 선언한 미국 외교 정책에 관한 원칙인 트루먼 독트린을 발표하며 냉전체제가 성립되게 되죠. 자본주의 진영은 미국이 중심 국가로 미국의 국무장관인 마셜의 제안에 실시된 서유럽 경제 부흥을 위한 원조 계획인 마셜 계획을 통해 경제 협력을 해나가게 되고, 미국과 서유럽 국가들이 군사 동맹을 맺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를 조직합니다. 이에 반해 공산주의 진영은 소련을 중심 국가로 소련과 동유럽의 상호 경제 지원인 코메콘을 통해 경제 협력을 해나가며 나토에 대항하여 소련을 중심으로 맺은 군사 동맹인 바르샤바 조약기구 더블유티오를 조직하게 되고요. 냉전 진영 간의 대립은 아시아에서 전쟁으로 이어지게 되었는데, 중국에서는 국민당과 공산당 사이에 내전이 발생하여 토지 재분배를 주장, 농민들의 지지를 받았던 마오쩌둥이 이끄는 공산당이 승리하게 되는데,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되고 패배한 국민당은 타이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한국은 광복 후 냉전의 영향으로 남북이 분단되고 미국을 비롯한 유엔군이 남한을 지원, 소련과 중국이 북한을 지원하며 육이오 전쟁이 발생, 국제전의 양상을 띠게 되고, 베트남은 공산주의 진영이 지원하는 북베트남과 자본주의 진영이 지원하는 남베트남으로 분단되었는데, 미국이 남베트남을 지원하며 베트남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미군이 철수하며 천구백칠십오 년 북베트남에 의해 통일이 되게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독일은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 영국, 프랑스가 관리하는 서독과 소련이 관리하는 동독으로 나뉘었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베를린 장벽이 설치되어 자본주의 진영의 서베를린과 공산주의 진영의 동베를린으로 나뉘게 되었고, 소련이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에 미사일 기지를 설치하며 미국과 소련의 대립이 발생, 국제적 긴장이 높아지게 되었죠. 다음으로 아시아, 아프리카의 독립과 제삼 세계의 등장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인도는 영국으로부터 독립하였고 천구백사십칠 년 힌두교를 믿는 인도와 이슬람교를 믿는 파키스탄으로 분리, 파키스탄은 동서로 나뉘었다가 동파키스탄이 천구백칠십일 년 방글라데시로 분리 독립하게 되었고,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는 프랑스로부터, 필리핀은 미국으로부터, 미얀마, 말레이시아는 영국으로부터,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로부터 독립하게 됩니다. 서아시아에서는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이 독립하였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유대인들이 미국과 영국의 지원을 받아 이스라엘이 건국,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주변 아랍국의 반발을 샀는데 이로 인해 네 차례의 중동 전쟁이 발생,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는데 현재까지도 갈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이집트가 천구백오십이 년 나세르가 왕정을 폐지하고 공화정을 수립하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였고, 아프리카의 해라고 불리는 천구백육십 년 십칠 개국이 독립하게 되었지만 독립 과정에서 나타난 부족 간 대립, 영토 분쟁, 빈곤, 기아 등으로 사회가 불안정하게 되었죠. 이후 아시아, 아프리카의 신생 독립국을 중심으로 제삼 세계가 등장하게 되는데, 반식민주의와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 모두 속하지 않는 비동맹 중립 노선을 추구하게 되죠. 또한 천구백오십오 년 인도네시아 반둥에 아시아와 아프리카 나라의 대표들이 모여 회의를 개최, 미국과 소련 등 강대국을 비판하는 선언문을 채택하고 평화 십 원칙을 발표하였는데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정기적인 비동맹회의를 개최하게 됩니다. 현재는 제삼 세계 국가 중 상당수가 빈곤과 내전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자, 이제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냉전 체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동유럽의 공산주의 국가가 확산되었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소련이 코민포름, 즉 공산당 정보국을 창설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서독에서 베를린으로 가는 길을 봉쇄하는 등 동유럽 여러 나라들을 공산화했다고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이 번 자본주의 진영은 북대서양 조약기구를 창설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고요. 삼 번 공산주의 진영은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창설하였다. 이것도 맞죠? 사 번 미국은 유럽의 경제 원조 계획인 코메콘을 시행하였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미국은 소련의 영향력 확대를 막기 위해서 서유럽 경제를 원조하는 마셜 계획을 시행하였죠. 코메콘은 소련과 동유럽의 상호 경제 지원을 의미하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미국 대통령은 소련의 영향력 확대에 맞서 트루먼 독트린을 발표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사건들을 활용하여 역사신문을 만들 때 기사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다. 북베트남과 남베트남 사이에 전쟁이 발생했다. 중국 국민당과 공산당 간의 내전에서 공산당이 승리하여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다. 일 번 아시아의 냉전체제가 해소되다. 이 번 아시아 국가들 사이에서 남북 문제가 심화되다. 삼 번 아시아 국가들 자유무역 확대를 위해 노력하다. 사 번 냉전 진영 간의 대립, 아시아에서 전쟁으로 이어지다. 오 번 공산주의 확산을 막기 위한 미국의 노력이 아시아에서 결실을 맺다. 자, 지금 제시된 예들은 냉전 진영 간의 대립이 아시아에서 전쟁으로 이어지게 된 예를 보여주는 건데요. 중국에서는 국민당과 공산당 사이에 내전이 발생, 마오쩌둥이 이끄는 공산당이 승리하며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이 되었고, 한국은 광복 후 냉전의 영향으로 남북이 분단되고 육이오 전쟁이 발생, 국제전의 양상을 띄었으며, 베트남은 북베트남과 남베트남으로 분단이 된 후 미국이 남베트남을 지원하며 베트남 전쟁이 발생, 천구백칠십오 년 북베트남에 의해 통일되게 되죠. 그러므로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의 냉전 진영 간의 대립, 아시아에서 전쟁으로 이어지다가 적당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서아시아와 아프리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 등이 독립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이 번 이집트의 나세르는 왕정을 폐지하고 공화국을 수립하였다. 이것도 옳은 표현입니다.
삼 번 이집트가 수에즈 운하 국유화를 선언하자 중동전쟁이 일어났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이죠. 자, 중동전쟁이 일어난 이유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유대인들이 미국과 영국의 지원을 받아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주변 아랍국의 반발을 샀기 때문에 이로 인해 네 차례의 중동전쟁이 일어난 것이지 수에즈 운하의 국유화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 번 유대인들이 영국, 미국 등의 지원을 받아 이스라엘을 건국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오 번 아프리카의 해라고 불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아프리카의 십칠 개 나라가 독립하였다. 이것도 옳은 표현이죠. 그러므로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자료와 관련된 국제 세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기본적인 인권 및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을 존중한다. 이. 모든 국가의 주권과 영토 보존을 존중한다. 삼. 모든 인종의 평등과 크고 작은 모든 나라의 평등을 인정한다. 사. 다른 나라의 내정에 간섭하지 않는다. 팔. 국제 분쟁은 유엔 헌장에 의한 화해, 중재, 조정 등의 평화적 수단에 의해 해결한다. 구. 상호 이익과 협력을 촉진한다. 자, 이것은 천구백오십오 년 인도네시아 반둥에서 아시아와 아프리카 나라의 대표들이 모여 회의를 한 것에서 채택한 평화 십 원칙을 나타내는 표현인데요. 자, 그러면 제시된 보기들 중에서 제삼 세계와 관련이 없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 비동맹 중립 노선을 추구하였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공산주의 진영과 자유주의 진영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비동맹 중립 노선을 추구하였습니다. 이 번 미소 중심의 냉전체제에 변화를 주었다. 이것도 옳은 표현이죠. 미국과 소련 등 강대국을 비판하는 선언문을 채택을 했었습니다. 삼 번 상호 경제 지원을 위해 코메콘을 결성하였다. 이것은 잘못된 표현이죠. 이것은 제삼 세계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공산주의 진영과 관련이 되는 것이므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아시아 아프리카의 신생 독립국이 중심이 되었다. 이것은 옳은 표현이죠. 오 번 대부분의 나라가 빈곤, 정치 불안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것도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이십오 강 냉전체제의 형성과 제삼 세계의 등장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